우리가 그 재심 청구했던 어떤 이유하고.
저희가 사실 유족 입장에서 구하고자 하는 바는 사실은 판결이라든지 그것보다는 오히려 역사를 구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한국의 민주주의라는 것이 어떻게 시작이 됐고 또 어떤 과정을 거쳐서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희생을 통해서 만들어진 것인지, 오늘날이 있게 된 것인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 번쯤 생각하고 성찰하고 그럴 수 있는 계기가 된다라면 그것이 가장 값어치 있는 일이고 또 저희 외삼촌께서 가장 또 원하시는 그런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고맙습니다.
동생이시잖아요. 몇째 동생이시죠?
제가 셋째 여동생이에요.
셋째 여동생.
네.
아, 오늘은 더 이제 오빠가 많이 생각나실 것 같아요.
네, 항상 생각은 나는데 이렇게 모두 도와주시느라고 애쓰고 하는 이때는 더 많이 생각이 나죠. 또 여러분들한테 너무 많이 고맙고 그 엄청난 일을 당했을 때 너무나 막막했죠. 너무나 막막하고 의논할 데도 없고 누가 뭐 어디 돌아봐서 도와줄 사람보다는 비난하는 사람들이 더 많았죠.
그렇죠.
예, 그래, 네,
아무래도 지금도 박정희에 대해서는 이제 신격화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굉장히 힘든 세월을 지내셨겠다.
네, 네, 네.
안 봐도 이제 <laughs> 비디오잖아요.
네, 그랬지요. 예.
네.
그래서 지금도 그래서 조심스러워서 저희들이 맘대로 움직이고 맘대로 어디 가서 말하고 하는 이런 게 좀 어려워요. 근데 이제 이렇게 도와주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우리는 많이 힘을 얻고 있죠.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주 어릴 때부터 군대 가가지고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나라를 구했는데 마지막에 또 그 나라가 그냥 백척간도에 서 있는데 그거를 이 백성들은 모르고 있었잖아요.
네. 네.
다 모르니까. 그러니까 아는 사람들은 알았기 때문에 이제 오빠가 이거는 아니다. 이거는 아니다. 정말 나라를 위해서는 최소한의 사람들이 죽고 많은 젊은 사람들을 살려야 되겠다는 그 생각으로 아마 그 일을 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러니까 그러기까지는 굉장한 그 고뇌의 시간이 있었을 것 같은데 혹시 뭐 동생들한테 그런 얘기를 좀 한다라든지 고뇌하는 모습을 보였다라든지 그런 건 그 당시에 못 느끼셨을까요?
네. 예, 고뇌하는 모습은 봤지만은 의논은 안 하세요.
네.
밖에 고민이 많은 걸 알면서도 우리가 가까이 하는 거를 싫어하셨죠. 우리가 아는 그 자체를 싫어하셨어요.
10월 유신이 이제 발표되고 난 뒤에 며칠 뒤입니다. 한 주일인가 두 주일인데 공관에서 이제 우연히 모임이 있었는데 그 안방에서 1대1로 이렇게 앉아서 얘기를 하게 되었는데 그때 물었습니다. 저보고, 김수방, 너는 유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
어떻게 생각하나?
느닷없이 이렇게 물으시는 데서 답변을 바로 했죠. 좋든 싫든 참여하셨고 선봉에 서셨으니 언젠가는 책임을 지셔야죠.
아,
네, 그랬어요. 준비된 답변도 아니고 아닌데 그 얘기를 했더니 그 눈이라든가 이 표정이 아주 뭐라 표현하기 어려운, 뭐랄까, 그 부모님이 자식을 생각할 때 왜 자애스러운 그 어떤 그런, 야, 그래, 너도 그렇게 생각하나?
너도 그렇게 생각하나라고 말씀하셨어요.
너도 그렇게 생각하나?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난 네가 뭘 알아서 이놈아, 나 이렇게 나올 줄 알았는데 너도 그렇게 생각하나? 이렇게 아주 그 감정에 실린 그런 얘기를 했어요. 사실은. 근데 그 뒤에 사건이 나고 난 뒤에 주변 동서들 이게 쪽에서 아프고 미국 가고 뭐 하고 해서 다 흩어지고 있을 때 저만 그 관계되는 문제라든가 이런 게 참 그 복잡한 심정으로 정리를 하고 이랬었는데, 그때 나름대로 얘기도 많이 했고 무슨 큰 뭐 얘기가 아니라 주변 사소한 문제부터 바깥에 들리는 소리, 학생들 얘기, 젊은 사람들 얘기 이런 거를 듣기를 좋아해서 그런 얘기를 와서 이런 얘기해 주면 아주 즐겨 듣고 어떤 거는 메모도 하고 이런 사이였습니다. 그래서 그러다가 어느 날 저렇게 되고 나니까 아무 연락도 없고 아무 기뜸도 없고 이러면서 그러다니까 내가 참 45년이지만은 지냈지만은 참 큰 곤욕을 치르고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게 <laughs> 그래서 내가 그래도 그때 그 시절에 그렇게 교감을 나누고 했던 것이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보람되기도 하고, 내가 한 부분을 한 부분을 담당하기도 하고 한 부분을 참여하기도 하고 막 그런 그게 있었다. 그래서 마음속에 지금 간직을 하고 조금 자랑스럽게 생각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세월이 뭐 많이 지나서 이제는 이제 잊어버릴 때도 됐고 또 떠날 때도 됐기 때문에 별 증언 아니지만 그 당시에 사건 나고 난 뒤에는 상당히 흥분했었습니다. 그랬으면 좀 얘기 좀 해주시지요. 그 왜? <laughs>
오늘 분위기 좋게 보셨는데 어떤 포인트에서 좀 그렇게 느끼셨어요?
글쎄 뭐 오늘 전체적으로 다 처음부터 지켜보셨겠지만 재판부에서도 어느 정도는 재심을 좀 할 필요가 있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들어온 듯한 그런 느낌이 강하게 풍겨졌습니다. 그리고 재심 사유와 관련해서도 저희가 7가지를 제시했는데 일단 법리적으로 옛날 그 대법원에서 판단했던, 그래서 그 기판력이라든가 기속력과 관련해 가지고 의문을 제기할 수 있는 부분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네 부분에 대해서는 뭐 특별하게 문제 제기를 안 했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어쨌든 재심은 개시할 가능성이 높겠다라는 어떤 추측을 충분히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안동일 변호사님을 증인으로 채택을 했는데, 만약에 뭐 재심을 기각할 그런 어떤 생각이었다면 그 전에 안동일 변호사에 대한 어떤 그 증인신문을 굳이 채택할 이유는 없지 않았겠느냐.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닻을 올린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재심이 이제 개시되게 되면 정말 역사적으로 큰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아까 뭐 법정에서 여러 가지 조목조목 짚어주셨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점적으로 이제 강조하신 부분이 어떤 건지.
그 부분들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비상계엄 발동 요건에 해당되지 않는다라는 부분들입니다. 그 부분들은 이미 이제 정승화 그 법원 재심 판결에서 나왔고, 긴급조치 관련된 부분에서도 이미 판결이 나왔기 때문에 최소한 전제되었던 이 모든 수사, 그다음에 군법의 재판 이 모든 과정의 전제가 비상계엄이었고, 그런데 비상계엄이 발동 요건에 해당되지 않는다라면은 그 뒤에 이 많은 절차들은 위법한 것, 또 위헌적인 것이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그것을 다시 한번 확인받는 것, 그게 1차적인 목적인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군법의 관할 문제 이 부분들은 아까 재판부에서도 당시 대법원의 항고가 기각 때문에 해서 확정된 게 아니냐라는 문제들도 있지만은 그 부분 법리적으로 상당히 중요한 좀 그 함의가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 부분들은 저희가 적극적으로 좀 다퉈볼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만일에 그게 군법의 관할 문제가 위헌 위법하다라고 한다면은 이 사건 이번에 이 김재규 피고인만의 사건이 아니라 그때 다시 적용되었던 많은 피고인들에 대한 재판 관할 문제로도 다시 이렇게 되돌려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대한 적용 대상이 넓어지는 거죠. 그러므로 해서 신군부에 의한 그때 12, 12 이전에 여러 가지 비상계엄 여러 과정 부분들이 좀 낱낱이 이제 근본적으로 위법한 것, 위법 위헌적이다라는 것을 확인받게 된다라는 그런 좀 사법적으로 상당히 의미 있는 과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 당시에 그 전원합의가 아니었다는 것도 또 아까 짚어주셨.
전원 합의는 아니었고 16, 14분에서 8대 6, 그러니까 만장일치는 아니었다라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네.
그때 당시에는 그런 만장일치라는 그것도 아니고 어떤 그 사형이 확정되었다라는 보도만 나와 있었던 거지, 6분에 있어서의 소수 의견이 존재했다라는 거, 여러 내용적으로 다르지만은 그 과정들에 대해서는 언론이 보도가 통제되었기 때문에 발표되지 않았고, 아까 공판조서 이야기했지만 1심 선고 때까지 그 공판조서조차도 못 봤어요. 그런 아주 굉장히 위법한 절차이면서 신속하게 진행되었던, 그러니까 집권하기 위해서는 어떻든 김재규를 빨리 어떤 그 집행을 통해서 권력이 안정화되는 것, 특히 또 당시 5.18 관련된 5.18 민주화운동에 있으면서 좀 굉장히 서둘렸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됩니다. 예.
최소한의 방어권도 보장이 안 되는 그런 말씀해 주신 것 여기 모이신 변호사님들도 굉장히 뜻있는 변호사님들이 모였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예.
어떻게 모이게 되셨어요?
<laughs>
저희가 원래 그 긴급조치 이 변호단이라고 해서요. 2007년부터 긴급조치의 위헌 무효를 다투고 실제 위헌 무효 판결을 받아낸 변호인단들입니다. 그래서 박정희 정권에 대해서 사실 법리적으로 투쟁을 해온 변호인단들인데, 저희가 이 사건의 경우에는 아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여튼 그 유신체제가 어떻게 종말을 고했는지, 그리고 그 이후에 왜 또다시 그 전두환 신군부라고 하는 또 다른 독재 권력을 우리 사회가 다시 맞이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가운데는 결국 이 사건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사건의 좀 진실을 좀 파헤쳐 보자라고 해서 저희가 좀 이렇게 변호인단이 구성이 돼서 지금까지 싸우고 있습니다.
참 아이러니한 게, 사실 저희가 긴급조치나 80년대, 70년대, 80년대 재일동포 그 사건, 뭐 이런 사건들 했을 때 사실은 당시에 중앙정보부에 행했던 여러 사건들에서 저희가 그 변론을 맡았어요. 다시 말해서 김재규 피고인께서, 김재규께서 당시에 중앙정보부장이었던 맡은 사건들에 대해서 뭐 직접은 하지 않았지만 큰 틀에서는 유신에 대한 그 우리가 그 긴급조치나 당시 무고했던 사람들은 변론을 했단 말이죠. 근데 어쩌면 그 권력의 정점이었던 사람이 또 김재규였던 거죠. 근데 또 이렇게 권력의 끝자락에서 또 저희들이 또 그 김재규 피고인에서 변론한다는 건 좀 아이러니하지만 그러나 유신의 어떤 심장을 쏘면서 유신 정권의 종말을 가져왔다는 그 역사적 사실, 그리고 그때의 행위했던 최후 진술의 내용들에 있어서의 어떤 진정성이랄까요? 이런 부분들은 충분하게 의심할 수 없는 사실로서 최소한 민주주의 회복이라는 본인이 말에 의해서 그걸 좀 끝맺음, 마침표를 찍고 싶어하는 최소한의 어떤 그런 동기에서 시작했다는 것을 저희는 약간 그런 의미들을 부여해서 저희가 참여하게 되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빠는 아마 너 쓸데없는 짓 했다 그러실 거예요. 그렇지만 오빠가 하신 일을 긍정적으로 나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오빠가 항상 자랑스럽습니다. 누가 뭐라 하든 오빠가 자랑스럽습니다. 내가 오빠 동생이라는 것이 참 자랑스럽고, 오빠, 나는 오빠 사랑합니다. <laughs> 예.